이젠 머리가 어지러워. 어느새 해는 져 있고 난 오늘이 무슨 요일인지도 모르고 사나 봐.
길어진 밤에 시간 조차 나지 않고 침대 위에 누워 얼마나 잘 수 있나 생각해. 오길 기다리던 날 이리저리 미루시며 마음대로 못 하나 되지 않는 하루를 견뎌내고 있잖아. 다시 하루는 시작되고 숨 쉴 틈 없이 세상은 돌아만 가. 하루 종일 모두 떼굴떼굴 굴러 이대로 난 내 것만 같아. 내일을 그리고 그대로 뒤로 백. 깜빡였을 뿐인데 온데간데 없어진 달 기지개 끼고 아픔한 시간 조차 부족한데 뒤늦게 사람들 어딜 봐도 여유 하나 없고 시계바늘에 쫓겨 뭔가에 올린 듯한 발걸음 매일 오길 기대하던 너 이리저리 부르시며 마음대로 못 하나 되지 않는 하루 견뎌내고 있잖아. 다시 하루는 시작되고 숨 쉴 틈 없이 세상은 떠나만 가. 하루 종일 모두 떼굴떼굴 굴러 이대로 난 내 것만 같아. 내일을 그리고 그대로 뒤로 백. 뒤돌아봐 생각보다 날이 좋았는데 얼마나 많이 멈췄을까. 무감각함에 잠긴 것 같아. 다친 내 마음을 움직이게 해준 바람. 아침 햇살은 눈이 부셔 포근한 바람 이를 빈건한 기분. 너도 나도 이제 하루하루 달라. 내일은 어떤 날이 올까. 우리 위에 있는 거야 이 모든 게.
네, 안녕하세요. 아, <laughs> 네.
안녕하세요.
자, 우리 네이버 나우와 함께하는 미스틱 메이드 진행을 맡은 윤종신입니다. 자, 첫 곡은 루시가 열어줬어요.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루시입니다.
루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루시에서 바이올린을 하고 있는 신예찬이라고 합니다.
음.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루시에서 보컬을 맡고 있는 최상엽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상엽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루시에서 드럼을 맡고 있는 신광일입니다.
자, 광일이.
네, 안녕하세요. 루시에서 베이스와 프로듀싱을 맡고 있는 조원상입니다.
네. 자, 루시는 이렇게 사 인조 밴드입니다. 어, 미스틱. 저랑 이 년 전이죠?
네.
이 년이 돼서 <laughs> 슈퍼밴드에서 인연이 돼서 저희가 데, 데리고 왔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어, 곧바로 직수입.
예.
<laughs> 어, 아니 지금 이 년, 이 년 만에 지금 굉장히 많은 팬들도 생기고 어떤 것 같아요?
네.
지금 그 슈퍼밴드 때와 대, 비교해서.
어, 너무 감개무량하죠. 뭔가 아, 저희가 꿈꾸던 모든 그런 무대들과 소망들을 덕분에 뭔가 이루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음. 음. 거기서 만난 사이들인 거잖아요, 다.
네, 맞아요.
아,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원래 자라난 것도 다르고 다 그런데 거기서 만나가지고 이렇게 팀을
맞습니다. 예.
네,
이뤄가지고 미스틱에서
맞습니다.
맞습니다.
만났어요. 예. 자, 방금 들은 곡이
어, 네, 저희 이번 두 번째 미니 앨범 블루의 타이틀곡 떼굴떼굴이라는 곡이었습니다.
떼굴떼굴.
네.
예, 이 곡 진짜 잘, 제가 딴 곡도 좋아하는데 이 곡 되게 좋다고 내가 원상 씨가 만든 곡이죠.
<laughs> 아니, yes. 네, 맞습니다. 이 곡이 선생님께서 좋아하실 만한 게, 서-, 예, 피디님과 함께 밥을 먹으면서 음악을 많이 들었었는데 그때 영감을 많이 받아서 쓰게 된 곡이거든요.
예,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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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어, 요런 분위기하고 한번 해라.
그래서 네, 맞습니다.
<laughs> 제가 사실 거의 요즘은 이제 우리 미스틱 팀 있는 팀들이나 솔로들에서 제가 전혀 거의 관여 안 하거든요.
유독 루시에게만은 요런 스타일 한번 해라 그랬더니 어, 금방 이런 곡이 나왔어.
아, 예. <laughs> 저 너무 좋았어요.
그러니까 주문하면 딱딱 나와네요, 이 팀이 보니까.
아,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이번에 앨범에 다 자작곡들 한 곡씩.
아, 예, 맞아요.
네, 맞아요.
예.
이번 앨범 컨셉이 네 가지의 블루로 만들어낸 하나의 블루라는 그런 이제 컨셉을 가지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 네 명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각자 살아왔던 그런 환경과 음악이 다른데 그 음악이 한데 모여서 하나의 루시라는 팀이 탄생했다라는 거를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각자의 자작곡을 한번 넣어봤습니다.
음, 음. 그, 어. 음. 음. 그렇게 잘하온 게 그렇게 다른가요?
아, 완전 다르더라고요.
음. 누가 제일 고생했어요?
<laughs>
고생은 예찬이가 많이
어, 저,
고생은 아마
했을 것 같은데.
저, 저, 근데 다들 마, 고생을 많이 해서요.
음.
별로 아, 고생 안 했더라고요.
어.
<laughs> 생각보다.
아니 뭐 거리를 워낙 떠돌았어가지고.
그쵸, 그쵸.
아, 그렇죠. 맞죠.
어.
네.
그러니까 자, 이 방금 예찬 군하고 얘기했듯이 이 루시의 또 다른 매력은 밴드 구성에 바이올린이 있다라는 건데, 예.
맞습니다.
어, 어때요? 이게 밴드의 멤버로서 바이올린.
어, 초반에는 이제 어떻게 해야 어, 밴드와 어우러질 수 있을까라는 고민도 많이 했었는데, 어, 저희 오디션 프로그램 할 때 선생님께서 저한테 해주셨던 말이 있어요.
음, 음. 음. 음.
그, 정말 이렇게 바이올린이 밴드에 어우러지기 쉽지 않은데 예찬 씨는 어딜 가든 잘 어우러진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거든요.
네.
어, 기억하고 계시는군요.
예, 그렇습니다.
네. 아니 나는 예찬 군 때문에 사실은 그때 이제 코로나가 오기 전이잖아요.
<laughs> 예. 예, 맞습니다.
왠지 예찬 군이 있는 팀은 막 밖으로 돌아다녀야 되는 팀일 것 같은데 이 코로나 때문에 돌아다니지 못하고 지금도 막 이 객석도 없이
맞아요.
예.
우리끼리 카메라 감독님들만 있고 스태프들만 있는 이런 곳에서 해야 되는 지금 현실이 그렇죠. 좀 안타깝죠.
맞습니다. 네.
예, 이렇게 비대면으로밖에 볼 수 없는. 네. 자, 그리고 어, 우리 미스틱 스토리에 또 보면 작사가들이 많아요. 저도 가사를 쓰지만은 <laughs> 우리 또 김이나 씨도 저희 미스틱 스토리고, 어, 그런데 어, 제이의 윤종신 김이나다라고 하는 <laughs> 분, 가사를 쫙 다 쓰고 있는 우리 상엽.
그쵸.
아, 예. 사실은 가사를 제가 다 담당해서 쓰고 있지는 않고요. 이제 원상이랑 보통 협의를 많이 해서 쓰는 경우도 있고, 이번 앨범 같은 경우는 이제 저는 제 곡을 또 준비하느라 따로 또 작업을 하긴 했습니다.
예. 어. 음. 근데 스토리 담당이 지금 일단 상엽 쪽인가 봐.
어, 그렇지는 않습니다. <laughs> 예.
아나. 아, 그럼, 아, 이거 잘못 알고 있었네.
그래도 되게 감사한 게 어떻게 보면 미스틱 스토리의 거의 약간 작사계 양대 산맥이시잖아요.
예.
윤종신 선생님이랑 이제 김인하 작사가님이 두 분이 엄청 이제 굉장히 굳건하게 자리 잡고 계시는데 두 분께서 저희를 이렇게 언급해 주셨다는 것 자체가 굉장한 영광이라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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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미스틱 미스틱 스토리는 항상 제가 스토리 퍼스트라고 얘기 많이 하거든요. 막
예, 예.
음.
이게 막 악기나 뭐 이것도 중요하지만 이야기가 있어야 워낙 좋은 곡이 완성되는 거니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스토리가 탄탄한 그룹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어, 미스틱 스토리에서 어떻게 보면 첫 밴드인데 부담감 없었어요, 원상 씨?
부담감보다는 뭔가 자신감이랑 설레임이 좀 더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앞으로 계속 어, 피디님께 처음에 심사를 받던 위치에서 이제는 많은 이제 대중분들에게 저희 음악을 들려드리고 또 그거에 대해서 평가까지는 아니더라도 반응을 볼 생각을 하니까 어, 되게 기대되더라고요.
음. 음, 음. 좀 불만 없었어요?
아, 전혀 뭐 아닙니다.
뭐 먹거리나 뭐 너무 빡시게 시킨다던가.
더 빡세게 굴- 굴려주십시오.
아 진짜?
떼굴떼굴.
어, 안 되겠다. 뭐 이제 조교 한 명 넣어야겠네.
저는 빼주세요.
누구?
저요.
아 진짜? 너무 빡세?
<laughs> 아니요, 아닙니다.
아니 진짜. 아니 내가 지금 어떻게 돌아가는지 몰라가지고.
장난입니다.
근데 광일이는 우리 광일이는 제일 오래 있었어.
네.
난 광일이 본 지가 벌써 한 우리 지금 칠, 팔 년 됐나?
맞아요.
그죠. 한 오, 육 년 되는 것 같습니다.
몇 년도에 들어왔지 미스틱에?
맞죠, 맞죠.
제가 고삼 때 아마 들어왔을 겁니다.
아, 고삼 때면 지금 몇 살이죠?
예. 지금 스물다섯 살입니다.
그 육 년 됐어요.
육 년 됐네요. 예.
연습생으로 오래 있었거든. 그런데 어떻게 해요?
맞아요.
이렇게 진짜 빛을 보게 됐어요. 어때요 요즘 기분?
네. 사실 근데 미스틱 스토리에서 연습생으로 있으면서 많이 배워왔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루시를 함께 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음, 음. 근데 사실 그때 밴드 할지 몰랐잖아.
예. 그죠? 예.
<laughs> 나는 그때 곡을 잘 써가지고 어, 너 싱어송라이터 해라 막 그런 분위기였는데 슈퍼밴드에 나가지고 깜짝 놀랐어.
저도 놀랐습니다.
어, 예. 아 진짜 고생 많이 했어요. 그 지하에서.
그죠.
맞아요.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예. 요즘도 지하에 있죠, 근데 계속.
그, 그쵸.
어, 그러니까 지하 인생이야.
아직도 지하에 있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근데 뮤지션들은 지하가 어울려요.
아, 그죠,
맞습니다.
예, 맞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아, 이렇게 아주 탄탄한 실력과 인성을 갖춘 친구들이 이제 루시란 이름으로 데뷔를 합니다. 데뷔를 했죠. 네. 보통 그 소속사에서 이름을 제안하기도 하는데 어쨌든 뭐 슈퍼밴드에서 만들어진 이름이기도
네네.
네.
한데 이 밴드 이름을 광일이가
아, 네. 저희가 이제 슈퍼밴드 할 당시에 그 함께 있었던 강아지가 있는데 그 강아지 이름이 이제 루시라고 했어서 제가 형들한테 루시라고 하면 어때요?
음. 아.
이랬는데 다들 좋게 반응해 해줘가지고
음.
맞아요.
루시로 하게 됐어요. 저희가.
내 노래 중에서도 루시 있는 거 알지?
아, 예.
아, 네, 알고 있죠.
예, 그거는 굉장히 막 완전 레트로풍의 옛날 노래 느낌인데 어쨌든 그, 나는 루시라는 이름이 그래서 되게 좀 친숙했어요.
어, 뭔가
음.
처음에 예, 예.
운명 같은 느낌이네요.
그 노래 만든 지도 한 이십 년 넘었는데 <laughs> 그러니까 오, 그 있는지 알았어? 상엽이는?
예, 검색을 해보니까 바로 나오더라고요. 이제 유명한 노래가 비틀즈의 그 Lucy in
어, 어.
네.
the Sky with Diamonds인가요?
아,
그거랑
제가 다섯 살,
그것도 있고. 아,
네, 맞아요.
네.
그렇게 두 개 나와가지고 들어봤어요.
광일이 다섯 살, 다섯 살 때.
예, 제가 다섯 살 때네요.
예.
그럼.
아 진짜?
예.
어, 그러니까. <laughs> 어쨌든 어, 지금 나오고 있네, 루시.
네.
네, 맞아요.
예, 이게 내 칠 집인가? 거기 있는
아.
아.
노래예요. 그래서 아, 어쨌든 루시란 이름과 나 윤종신과는 좀 이게 좀 관계가 있어요.
아, 좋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그래서 왠지 올해 이제 다 갔지만 내년에 코로나도 어느 정도 조금 완만해지고 내년에 진짜 막 좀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할 일을 왠지 루시가 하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 그게 저희 목표입니다.
어.
네, 그러니까. 예. 아, 어떻게 내년도에는 뭐 어떻게 하고 싶어요?
어, 내년도에는
좀 하려는 음악 스타일도 좀 변함이 있나?
어, 음악 스타일은 계속해서 뭔가 시도는 해볼 것 같고요.
음,
저희의 음악 스타일의 정착지가 어딘지에 대해서 계속 고민해볼 것 같은데 목표는 요 이제 올해 이천이십일 년의 목표가 그거였고요.
음, 음, 음.
내년에는 음원 차트 일 등 같은 거를 해서 <laughs> 미스틱 스토리에 기둥을 하나 세우고 싶습니다.
어. 기둥 세우는 것보다는 건물을 세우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그게 더 좋죠.
어, 기둥만 세우면 뭐해?
그 건물 기둥을. <laughs> 그죠?
그렇네요. 완성을 해야죠.
어, 부딪히기나 하지.
예. 그죠?
네. 기둥 말고 <laughs> 건물을 세웠어. 건물을 세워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아, 기대가 돼. 아니, 왜 그리고 이 루시가 약간 처음에는 네 명이 만들어졌을 때 조금 어색해 보이기도 하고, 어쨌든 미스틱 안에서 이렇게 해나갈 때 좀 어색함과 좀 서툰감이 있었는데, 요번에 특히 떼굴떼굴 딱 들으면서 아, 이 팀이 이제 뭔가 만들어지는구나라는 느낌이 들어서 왠지, 그리고 공연 많이 했으면 좋겠죠.
예, 예.
아, 네,
어.
네.
맞아요.
공연도 요번에 보니까 굉장히 많이 늘었던데 팬들이.
아, 예, 너무 감사하게도 꽉 차더라고요.
어,
네.
진짜.
이십 초 만에 매진?
예, 어. 맞습니다.
어, 어떻게 이십 초 만에 매진되지?
저희도 놀랐습니다.
오,
예.
저희 진짜 놀랐습니다.
저희도 예매를 하려고 켰는데 진짜 막 이렇게 없어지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너무 놀라면서 또 한편으로 감사했었어요.
객석이 작았나 되게?
천
아, 자,
아, 좀 더 넓은 데 해주세요.
삼.
<laughs> 아이고.
네. 아이고.
아, 근데 그래서 우리 내부적으로도 반응이 되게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지금 보니까 이번에 점점 성장해 나가는 게 느껴져서 하여튼 이천이십이 년도 너무 기대를 해볼게요.
음.
네.
예. 자, 그래서 어, 한 곡 더 들어볼게요. 어떤 곡이에요?
네, 다음 곡은 저희 앨범 인사이드의 타이틀곡 히어로라는 곡인데요.
음.
이 곡 같은 경우에는 내가 아무리 힘들고 뭔가 없어 보여도 너 사랑하는 사람 옆에 있으면 뭔가 영웅이 된 것 같다라는 의미의 희망적인 곡입니다.
음. 알았어요. 히어로 들어볼게요.
부디 너의 맘에 하얗게 내린 눈꽃이 차갑게 얼지 않기를. 너라는 이름으로 유월의 꿈을 깨고 깨고 싶지 않은 밤.
이런 날 기다릴 수 있을까? 저 달이 떨어져도 난 아직까지 그대로 일 된다면 다른 길이라고 또 혼자서 넘어져 울어도 난 그대에게 조금 더 멋있는 사람이 돼주고 싶었는데.
햇살을 닮아 환하게 웃어주는 너.
난 만화 속의 주인공처럼 내겐 두 손에 빈 하늘을 가르는 날개 그에게 힘은 없지만 그래 너의 곁에서 주인공이 된 것 같아. 너에게 세상을 줄게.
이런 나를 사랑해줄 수 있을까? 어디로 가는지도 나는 아직 모르는데.
그대의 왔다가 갔다가 제멋대로인 날 떠나지 않고 그 자리에 아직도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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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빛나는 그대와 달이 저무는 하루.
난 만화 속의 주인공처럼 내겐 두 손에 빈 하늘을 가르는 날개 그에게 힘은 없지만 그래 너의 곁에서 주인공이 된 것 같아. 너에게 그 상을 줄게.
네. 자.
예.
예쁘네 오늘도 어제만큼, 아니 오늘은 더 예뻐졌네. 이런 말을 할 때마다 너는 못 들은 척 늘 딴 얘기를 해.
어제 너무 좋은 꿈을 꿨어. 지금 말해주긴 간지러워서 말하긴 싫어. 그리고 이런 건 말하면 안 된대. 드림 다신 꾸지 못하는 너무 기분 좋은 꿈. 나는 네가 꼭 그런 것 같은데.
드림 종일 아른거리는 너무 기분 좋은 꿈, 그게 바로 너.
라라라라 음, 음.
라라라라 음. 우리 둘 너무 잘 어울린대. I know, she know. 사실 내가 봐도 그래. 근데 가끔 불안한 기분이 들 땐 혼자서 울적해. 음.
음, 거짓말. 그렇게 자신 있는 얼굴을 하고 있으면서 하지만 듣기엔 참 좋다. 그렇긴 하네. 드림 다신 꾸지 못하는 너무 기분 좋은 꿈. 나는 네가 꼭 그런 것 같은데.
드림 종일 아른거리는 너무 기분 좋은 꿈, 그게 바로 너.
Well, I don't care even if you're a sweet liar.
Well, I don't care, 'cause I will make you believe. Dream 지금 그런 눈으로 나를 바라볼 때면 나는 네가 꼭 내 것 같은데. 드림 다시 잠들고 싶은 너무 기분 좋은 꿈, 그게 바로 너.
루시 어땠나요?
어, 뭔가 그 소속감이라고 하죠. 이렇게 멋진 아티스트 선배님분들과 멋진 아티스트 분들과 함께 같은 이 무리에 있다는 게 너무 영광스럽고 기쁜 것 같아요.
네.
재밌었어요. <laughs>
아니 그리고 일단은 제가 좀 가운데로 갈게요.
좋습니다.
네, 그 처음에 나왔을 때 루시 시간을 내가 배분을 잘 못해서 너무 일찍 들여보낸 것 같아. 어, 내가 두 시간인데 약간 한 시간이나 이렇게 좀 넘는 시간이 좀 착각을 해서 서둘러 우리 루시와 얘기를 좀 더 나눴어야 되는데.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아닙니다. 아, 괜찮습니다.
네, 괜찮나요?
맞아요, 아쉬워요.
그러니까 <laughs> 괜히 신치림하고 얘기 많이 했잖아.
맞아요, 아쉬웠어요, 사실. 미안해, 루시.
아닙니다. 농담이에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이고.
아이고. 다시 태어난 것 같아요. 내 모든 게 다 달라졌어요. 그대 만난 후로 나 새 사람이 됐어요. 우리 어머니가 제일 놀라요.
우선 아침 일찍 깨어나 그대가 권해줬던 음악 틀죠. 뭔지 잘 몰라도 난 그 음악이 좋아요. 제목도 외기 힘든 그 노래.
할 때도 안돼 샤워를 하며 그 멜로디 따라해요. 늘 힘들었던 나의 아침이 이렇게 즐거울 수 있나요?
놀라워라 그대 향한 내 마음, 오 새로워라 처음 보는 내 모습. 매일 이렇다면
뭐지 이 세상도 참 살아갈 만할
거예요.
전철 아니다. <laughs> 나 착각했어. 반주가 있었구나. 틀렸다. 반주 까먹었어. <laughs> 전철 안에 예쁜 여자들 이제는 쳐다보지 않아요. 몇 정거장 지나면 그댈 만나게 돼요. 창창에 비친 내 얼굴 웃네요.
관심도 없던 꽃가게에서 발길이 멈춰져요. 주머니 털어 한 다발 샀죠. 오늘은 아무 날도 아닌데.
놀라워라 그대 향한 내 마음.
오 새로워라 처음 보는 내 모습.
매일 이렇다면 모진 이 세상도 참 살아갈 만할 거예요. 오 놀라워라 그대 향한 내 마음. 오 새로워라 처음 보는 내 모습. 매일 이렇다면 모진 이 세상도 참 살아갈 만할 거예요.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미스틱 스토리 최고.